누구십니까?
전 세계를 K-콘텐츠 최면에 빠뜨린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들어오세요.
드디어 시즌쓰리로 돌아왔습니다. 공개 전부터 전세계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는데요. 그 열기는 예고편 공개부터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공개 직전 넷플릭스 공식 채널을 통해 선보인 메인 예고편은 열여섯 시간 만에 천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넷플릭스 역대 인기작들과 비교해보면 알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해 약 십 년째 시즌을 이어오고 있는 기묘한 이야기 시즌파이브의 티저가 오백칠십만 뷰, 챌린지 열풍이 일어날 만큼 인기 있었던 웬즈데이 시즌투 footage가 이백육십만 뷰, 추리물계의 신흥 강자 나이브스 아웃 쓰리 티저가 오십이만 뷰, 그리고 기예르모 델 토로의 프랑켄슈타인 예고편도 이백육십만 뷰에 그쳤습니다. 그런데 오징어 게임의 예고편은 공개 하루도 안 되어 천만 뷰를 넘겼으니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 공개 당일인 오늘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에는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 감상 준비 완료라는 인증글이 쏟아졌는데요. 넷플릭스 계정에는 전세계 팬들이 각국의 언어로 준비됐다, 오늘은 오겜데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고, 한국에서 활동 중인 영국 축구선수 제시 린가드가 오징어 게임 진행요원 복장까지 입고 인증샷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의 공개는 단순한 드라마 공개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의 글로벌 문화현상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공개 직후 글로벌 평론가들의 평가도 빠르게 쏟아졌습니다. 로튼 토마토에는 각국의 유력 매체 평론가들이 남긴 신선한 반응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었는데, 대체로 오징어 게임만의 충격과 반전, 사회적 메시지를 여전히 강렬하게 유지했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힌두스탄 타임즈의 소날 판디아는 팬들마다 결말에 대한 호불호는 갈릴 수 있지만 동혁 감독은 전 세계가 지켜볼 이 시리즈에 만족스러운 결말을 이끌어냈다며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의 점수를 주었습니다. 영국 메트로의 사브리나 반은 새 시즌 총 이십이 화가 지난 지금도 오징어 게임은 마지막 순간까지 충격과 반전을 쏟아냈다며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의 높은 점수를 남겼습니다. 인디와이어의 벤 트래버스는 황동혁 감독의 흔들림 없는 비전이 오징어 게임의 결승선까지 이끌었다고 평했습니다. 타임의 주디 버먼은 수많은 수모에도 불구하고 이 쇼는 가장 가차없는 시즌으로 마무리된다. 돈이 인간성을 압도하는 사회에 대한 고발로 우리의 공모까지 파헤친다며 극찬했습니다. 토탈필름의 몰리 에드워즈는 완벽하지 않지만 대담하고 두려움이 없는 시즌이다. 캐릭터를 진심으로 애도하듯 눈물을 흘릴 만큼 깊은 감동이었다며 만점을 부여했습니다. 아이지엔 무비스의 세넌 밀러는 이번 마지막 챕터에도 결점은 있지만 오징어 게임을 히트시킨 서스펜스와 영화적 완성도를 여전히 보여준다고 십 점 만점에 칠 점의 점수를 남겼습니다. 데일리 미러스의 사라 윌리스는 과장된 악당들의 눈살을 찌푸릴 수 있지만 계급, 자본주의, 비도덕성에 대한 사회적 메시지를 분명히 느낄 수 있었다고 평했습니다. 메간 오프킨은 혼란스럽고 장엄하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된 이 놀라운 이야기의 완벽한 결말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더랩의 윌리엄 굿맨은 이 시리즈는 여전히 비극적이면서도 매혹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캐릭터에 감정적으로 몰입하게 만든다고 호평했습니다. 데일리 텔레그래프의 에드 파워는 피로 묻은 리본으로 멋지게 마무리된 만족스러운 작별 인사라며 오 점 만점에 사 점의 점수를 남겼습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의 칼키는 이번 시즌 쓰리는 더 많은 것을 보여준다. 준호의 형찾기 이야기가 더 잘 녹아들었고 기훈의 윤리적 딜레마도 더 절박해졌다. 프론트맨의 인간성도 미약하지만 느껴진다며 오 점 만점에 사 점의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데세르트의 카멜론 프루는 시즌 쓰리까지 보고 나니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가 만든 최고의 티비쇼임이 분명하다며 만점을 남겼습니다. 아쉬움을 남긴 평론가들도 있었는데요. 더 헐리우드 리포터의 엔지아는 유감스럽게도 오징어 게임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시즌은 이정재처럼 첫 승리 후 저주받은 섬을 떠나야 했다는 사실만 확인시켜준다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대다수의 평론가들은 이번 시즌쓰리가 여전히 오징어 게임만의 강렬함과 사회적 메시지 그리고 캐릭터의 감정선을 잘 살렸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시네플레이 기자평가단의 재미있는 평가도 나왔는데요. 한 번 욕먹을 거 두 번 욕먹는 가장 비싼 방법. 비극에 비만 있고 극은 없다. 이쯤 되면 오징어 게임이 아닌 오징어 반상회. 현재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재미있다, 재미없다로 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징어 게임은 시즌 원부터 한국에서 늘 이런 평가를 받아왔던 터라 일주일 후 어떻게 평가될지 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팬덤의 반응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는 넷플릭스가 만든 최고의 티비쇼임이 분명하다. 잔혹하고 장대한 게임들로 심장이 뛴다. 캐릭터들의 운명에 울고 웃었다 등 실시간 후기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한국 컨텐츠가 전 세계 대중문화의 중심에 섰음을 보여주는 상징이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팬들은 각국의 언어로 해시태그와 밈을 만들어 공유하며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가 하나의 글로벌 밈이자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시즌쓰리에 등장한 게임들에 대한 관심도 폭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외국인들이 또 얼마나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는 모습이 올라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오징어 게임 시즌쓰리의 공개는 전 세계인이 참여하는 빅 이벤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고편부터 공개 당일까지 이어진 폭발적인 관심, 그리고 평론가들의 극찬과 변함없는 팬덤의 열광은 오징어 게임이 왜 세상을 들었다 놨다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비록 완벽한 결말은 아닐지라도 오징어게임 시즌쓰리는 그 자체로 글로벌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이자 한국 컨텐츠의 저력을 보여준 또 하나의 역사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징어 게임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현재 오징어 게임의 마지막 장면 때문에 오징어 게임 스핀오프판이 제작되고 있는 거 아니냐며 난리가 났습니다. 실제로 올해 초 이코노미스트 타임즈와 데드라인 등 외신에서는 오징어 게임 스핀오프판 오징어 게임 아메리카가 개발 중에 있으며 조디악과 하우스 오브 카드의 데이비드 핀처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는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각본가와 캐스팅, 제작사의 정보가 알려진 상태라고 합니다. 황동혁 감독 역시 지난 구일 제작 발표회에서 앞으로 절대로 오징어 게임 이야기로 돌아올 생각이 없냐고 묻는다면 그건 아니다며 기회가 되면 스핀오프 같은 걸 해볼까 싶다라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아마 미국판 오징어 게임이 제작된다면 미국인들의 추억의 게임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진짜 미국판이 제작되게 된다면 미국을 시작으로 어느 나라까지 오징어 게임 시리즈에 동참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각국에서 제작되는 오징어 게임 시리즈는 그 나라만의 추억의 게임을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빨리 스핀오프판에 대한 정확한 소식이 전해지면 좋겠네요. 아직 오징어 게임 쓰리를 감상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주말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